오늘은 유월 팔 일 일요일이고 지난번에 이어서 점프 연습을 할 건데, 근데 내가 시퀀스를 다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마지막, 그러니까 네 번 changement 하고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. 이 soubresaut 두 번 down up, soubresaut 두 번 down up, 그거랑 changement 사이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기억이 안 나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또 내가 브레이크 전에 많이 헷갈렸던 게 아, développé하고 enveloppé거든. 그래서 나는 développé하고 enveloppé가 이게 développé고 뭐 이게 enveloppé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passé에서 뻗어지는 게 développé고 그게 앞으로 가든 옆으로 가든 뒤로 가든, 그러니까 passé développé passé développé passé développé 이렇게 오른쪽 했으면 왼쪽도 해야 돼. <clears throat> Passé développé passé développé passé développé 이렇게 그게 développé고 뻗어진 다리에서 들어오는 게 꺾어지는 게 이게 enveloppé래. 그러니까 passé 손은 second position에 두고 할게. Développé développé enveloppé 이렇게 enveloppé 그 다음에 développé enveloppé développé enveloppé 이거 이거라는 거지. 이거 나는 처음에 내가 다른 애들보다 다리가 높이 안 올라가는 이유가 다리에 힘이 없어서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리에 힘이 없는 게 아니라 어, 코어에 힘이 없어서 그런 거래. 이거를 다리를 해서 발끝까지 뻗어주려면 이게 물론 이제 여기 근육을 쓰기도 하지만 코어로 버텨줘야 그게 끝까지 나간다고 하더라고. 그래도 요새는 좀 발끝까지, 일단 지금 바가 없어서 내가 얘를 잡고 하면 일단 뻗잖아. 옛날에는 이걸 끝까지 뻗지를 못하고 다리가 떨어졌거든 그냥. 그래서 아휴, 이 선생님이 맨날 이 앞에 근육, 이 몸통 근육을 확 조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야 되고, 내 앞에 이 뱃살이 <laughs> 뒤에 등살과 붙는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고 하는데, 내가 얘를 좀 이쪽으로 옮겨볼게. 바 대신에 얘를 사용을 하겠어.
팔을 디벨롭, 앙벨롭, 디벨롭, 앙벨롭, 디벨롭. 아, 좀, 좀 더 나와야겠다. 디벨롭, 앙벨롭. 아, 이 움직이는 것도 싫어. 디벨롭, 앙벨롭, 디벨롭, 앙벨롭, 디벨롭, 앙벨롭. 오케이. 다시 그리고 점프 연습을, 벌써 점프 여러 번 했어요. 그래서 좀 숨을 헐떡거리는 거야. 아, 점프를 다시 마지막으로 연습하면 오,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